한글날 우리 시의회 의장님 말씀 드리니까 578돌이라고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한글날 맞이해서 저희가 우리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가 같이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발걸음 되게 하신 그 아주 놀라운 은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한글의 소중함, 이거를 다시 한번 깨닫고 그것을 앞으로 어떻게 세계에 전파할까, 이 심정으로 오늘 대회에 참가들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참가자들이 너무도 중요하고 너무도 알곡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참가를 통해서 귀츨라프와 같은 꿈이, 선교의 꿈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, 생겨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한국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 소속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사장을 맡고 있고 우리 일원들이 다 같이 왔는데, 우리가 이제 한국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와 같이 세계 기독교 직장선교연합회가 있습니다. 우리 칼 귀츨라프 세계 선교사이신 거죠. 그래서 세계 선교사의 꿈을 가지고 이 우리 보령 땅에 오셔서 정말로 세계 최초, 한국 최초로 커다란 발자취를 남기고 가셨습니다. 우리 토마스 선교사라든가 그런 선교사님들 오시기 훨씬 전에 우리 귀츨라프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그것도 정말 10월 9일 한글날에 아주 아주 꼭 필요한 그런 한글 번역, 주기도문 번역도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오늘 이처럼 꿈이 저희들에게 만들어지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지금 3회차라고 했는데 시작이 미약하지만 나중을 창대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금 우리 한글 100일장, 이것이 보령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서울에서도 9월 30일 날 서울에서도 예선을 했고, 또 앞으로 인천 또는 이 전국적으로 이러한 한글 운동이, 한글 문화 운동이 펼쳐 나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꿈이 정말로 잘 이루어져서 모두가 대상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어디 어디 있죠? 우리 초등부, 중등부, 고등부, 일반부, 또 다문화부 이런 모든 분들이 참가하시고 대상도 받으시고 또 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꿈이 100일장 또는 말하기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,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귀히 쓰실 그러한 놀라운 자원이시다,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 격려를 드립니다. 오늘 시의회 의장님께서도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, 또 우리 안세환 상임이사님께서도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, 또 윷놀이, 우리 윷놀이는 저희가 평창 세계 동계올림픽 할 때도 이 윷놀이를 통해서 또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이렇게 윷놀이의 놀라움, 한글의 놀라움을 나타냈던 그러한 사례가 되기도 합니다. 오늘 어찌됐든 잘 맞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선교의 사역, 그리고 앞으로 미래의 꿈이 전 세계의 한글이 펼쳐지는 그러한 꿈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격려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